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디모데가 목회하던 에베소 교회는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혼란스러운 가르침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교회를 목회하고 있던 디모데에게 그들의 언쟁에 말려들지 말고 진짜 집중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언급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라고 말, 말씀합니다. 이 말은 원어상으로 길을 곧게 내다 혹은 밭을 똑바로 갈다라는 뜻입니다. 즉 말씀을 왜곡하거나 편향되게 전하지 말고 곧고 바르게 전하는 일에 힘쓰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최우선 순위가 될 때 교회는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단들이 아예 대놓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같은 데를 보면 굉장히 신앙적으로 보이는 채널들이 기존 교회를 비판하면서 자신만의 신념을 전하고 있는데 대부분 진리와 상관없는 가르침들이 횡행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교회를 통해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개인적인 묵상과 공동체적인 나눔을 통해 바른 가르침의 내용을 체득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회자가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전하는 것이 필요하고 성도들이 바른 가르침의 내용을 분별하며 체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갖 다양한 가르침들이 횡행하는 이 시대에 여러분은 정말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까? 교회를 통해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공동체적으로 바른 가르침의 내용을 체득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까? 이단과 교회를 무너뜨리는 각종 다양한 신념들이 횡행하는 이 시대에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어떤 사탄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각종 성도들을 미혹하는 각종 다양한 가르침들이 횡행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진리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배우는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잘못된 가르침에도 어떤 미혹, 미혹하는 가르침에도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 굳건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그런 성도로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